이 모든 원천은 천만 조직이에요.
That all of this essence, it comes from the ten million gathering.
빨리 한 달 안에 천만 조직을 해야 되고, 천만 조직이 곧 이백석이야.
That it is within one month that we accomplish this. And this ten million of me equates to two hundred seats.
하실래요?
Are you sure about that?
할래요?
Do you want to do this? Do you really mean that?
진짜요? 주님이 기억하면 된 거야. 한번 불러봐요. 자, 불러봐. 자, 불러보고. 지상천혜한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어. 어느 세상에서도 어느 나라에서 이걸 못해. 대한민국만 할 수 있는 거야.
It is only South Korea that could do this.
그렇지. 한번 해보자. 당신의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면 된 거야. 사람은 몰라줘도 나는 괜찮아. 천사도 흠모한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찬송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면 된 거야. 사람은 몰라줘도 나는 괜찮아. 천사도 흠모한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 주님이 주님이 기억하면 된 거야. 사람은 몰라줘도 나는 괜찮아. 천사도 흠모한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아멘. 이제는 내가 설교를 네 시간을 더 해야 되는데 왜?
And now this sermon has to continue for four more hours.
실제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을 설명할 순서가 왔어.
Because now the time has come to explain about those who lived like this.
근데 설교를 마치려고. 제일 호가 누구냐? 이승만이에요.
And then the number one person to do that is Syngman Rhee.
순서의 싸움에서 이긴 제일 호가 누구라고요?
Is Syngman Rhee who gained this victory of setting a priority.
이승만 같이 산 사람은 없는 거예요.
No one lived
대한민국의 근대사에 이승만 같은 사람은 없는 거예요.
like Syngman Rhee within the modern history of South Korea.
이 사람이 천구백사 년도에 선교사에 추천받아서 조지 워싱턴, 하버드의 석사, 브리튼의 박사 따서 놓고 그때 선교사들을 배신하고 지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미국의 양년 만나가지고 한 세상 잘 살면 실제로 그렇게 선교사가 보내줬는데도 애국운동 안 하고 그렇게 빠진 사람 많아요.
No one lived like him. That he on nineteen oh four received a recommendation from field ministry that he got a degree in America, that he tried to betray these missionaries and lived together with a white woman. And many people just like that
도산 안창호도 마찬가지야. 도산 안창호.
departed from this patriotic movement.
왜 우리가 도산 안창호를 도덕책에서 배웁니까?
And Ahn Chang-ho as well.
순서의 싸움에서 이기는 거예요.
Why do we learn him in the historical textbooks?
아멘. 여러분도 이기실래요?
Do you also want to gain victory?
현재 순서의 싸움은 무조건 뭐냐? 이백 석이야.
And in this, the modern time, it is the two hundred seats.
시월, 사월 십일까지 나는 이백 석을 위하여 생명을 던지리라.
Up until April tenth, I shall give my life for this two hundred seats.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야.
And if you wish to die, you shall live.
두 손 높이 들어요. 주님, 좋습니다. 나도 순서의 싸움에서 이기겠습니다.
Lord, I will beat this
이백 석이 안 되면 나라가 연방제로 북한으로 가는데 내가 사람으로 살면 뭐 하겠습니까?
battle of setting a priority. We cannot have federalism unification.
내 전체를 다 걸고 던져보겠습니다.
I will give all of my life into this movement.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주 예수님 아버지 주여 주 예수여 아버지여, 주님 믿습니다. 아버지. 오 예수님, 나의 주님 나의 아버지, 나의 주님 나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 예수 우리 아버지, 만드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한 이 마음 생명도 달라시며 십자가에 아버지여 주 예수 아버지, 아버지 믿습니다. 주 예수 두 손 높이 들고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한 이 마음도 이 생명도 달라시며 십자가에 놓겠으니 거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거울뿐 세상 속에 밀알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 똑바로 보고 싶어요. 오 주님, 온전한 눈짓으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곁눈 질하긴 싫어요. 하지만 내 모습은 온전치 않아. 세상이 보는 눈은 마치 날 죄인처럼 멀리하며 외면을 하네. 두 손 들고 갑니다. 주님, 이 낮은 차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한 이 마음, 이 생명도 달라지며 십자가에 놓겠으니 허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쉽게 하시고 가식뿐인 세상 속에 밀알로 썩게 하소서. 똑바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온전한 몸짓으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기우뚱하긴 싫어요. 하지만 내 모습은 온전치 않아. 세상이 보는 눈은 마치 날 죄인처럼 멀리하며 외면을 하네. 주님, 주님, 이 낮은 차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한 이 마음, 이 생명도 달라지려 십자가에 놓겠으니 허울 육신 참빛을 신뢰하시고 가식뿐인 세상 속 밀알로 서게 하소서. 아픈 사람은 아픈 데 손을 얹으시고 주님이 고치십니다. 문제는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우리 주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살아계신 주님, 이 예배에 참여하고 유튜브로 이 말씀을 듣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심령들까지 병든 육체를 고쳐주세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를 흘리셔서 보혈의 능력으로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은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인생의 무거운 짐을 풀어주세요. 내 힘으로 어찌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풀어주세요. 내가 이제는 순서의 싸움에서 이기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사는지 두고 보세요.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